안녕하세요. 저는 리북방의 오너 셰프, 셰프 최지형입니다. 저희 외갓집이 이제 피난을 온 피난민 집안으로서 제가 피난민 삼 세로 할머니 손에 컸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할머니 음식을 좀 자연스럽게 먹게 되고 저도 모르게 그러한 디엔에이가 몸에 스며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한 표현을 하고자 이북 음식을 집대성한 리북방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북 음식이라고 했을 때 아무래도 이제 겨울이 이제 여름보다 긴 지역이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 슴슴한 음식들을 많이 먹고요. 재료 본연의 맛에 집중하는 그런 음식이 조금 발달한 지역이 이북적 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나다움이라는 단어인 것 같아요. 어, 나다운 게 가장 오래가고 그리고 꾸밈 없이 생명성도 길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요리 또한 가장 나다운 나에게서 시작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요리사한테 칼은 이 칼을 쥐는 순간 마치 손과 손가락과 똑같다고 보실 수 있으세요. 아무래도 제가 이 칼을 다섯 손가락으로 잡는 순간 제 손가락이 여기에 연결이 돼 있다고 볼 수도 있고, 제가 칼을 쥔 이 순간부터는 제 모든 표현이 칼 끝을 통해서 나오기 때문에 제 몸의 하나의 일부가 된다. 저에게 가장 맞는 칼은 이 G-5 모델이 가장 좋았는데요. 전통적으로 야채를 쓸기에 굉장히 좋게 되어 있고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무게감이 좋았습니다. 너무 가볍지도 너무 무겁지도 않아서 손목에 무리가 가지도 않고요. 너무 짧거나 길지 않아서 제가 핸들링하기도 편했고요. 어, 지금까지 저희 리북방 키친을 제가 좀 보여드렸는데요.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어, 앞으로도 더 좋은 음식, 그 다음에 더 따뜻한 음식을 손님들께 대접할 수 있도록 매일 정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